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쿠팡 베스트 어워즈로 뽑힌 할인 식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25년 상반기 동안 가장 많이 사랑받고 구매한 식품들로 로켓 배송까지 되는 할인 행사인데요. 어떤 상품들 준비되어 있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가공 그리고 즉석 식품입니다. 오뚜기 흰밥 210g짜리 24개가 20,500원이고요. 210g짜리 12개는 10,860원. 오뚜기 든든 쌀밥 210g 36개는 34,400원이고요. 동원참치 라이트 스탠다드 85g 8개는 13,060원입니다. 동원참치 라이트 스탠다드 85g 8개는 13,060원, 왕뚜껑 컵라면 18개 한 박스는 17,550원이고요. 동원참치 살코기 라이트 스탠다드 150g짜리 10개는 21,380원, 칠갑농산 냉면 육수 10개 300ml는 6,800원입니다. 슈퍼너츠 100% 땅콩 피넛버터 크런치 460g은 14,400원, 오뚜기 흰밥 210g 12개는 10,860원, 동원참치 라이트 스탠다드 150g 4개는 9,260원이고요. 비비고 사골곰탕은 500g 6개에 7,040원, 오뚜기 스위트콘 통조림 340g짜리 3개는 6,030원, 오뚜기 흰밥 210g짜리 24개 20,500원, 오뚜기 옛날 국수 소면 900g은 3,340원이고요. 오뚜기 옛날 구수한 끓여먹는 누룽지 900g은 8,840원, 오뚜기 3분 카레 약간 매운맛은 200g 6개 7,370원, 동원참치 라이트 스탠다드 150g 6개는 13,800원, 청정원 이탈리아 정통 스파게티 500g 2개는 5,080원, 오뚜기 옛날 자른 당면 500g은 6,040원이고요. 오뚜기 옛날 국수 소면 1.5kg는 5,190원, 동원 꽁치 통조림 400g 2개는 7,630원, 양반 진국 사골곰탕 500g 8개는 7,990원입니다. 청정원 이탈리아 정통 스파게티 500g 4개 9,140원이고요. 마이노멀 무가당 땅콩버터 100% 크런치 250g은 11,980원이고요. 동원자연산 골뱅이 400g은 7,720원입니다. 청정원 맛있는 밥엔 쇠고기 4개는 7,670원, 잔센빌 시그니처 햄통조림 200g 3개는 9,850원, 튀김우동 6개는 7,070원이고요. 동원참치 마일드로 90g 8개는 11,960원입니다. 오테이스트 핑크퐁 아기상어 떡볶이 버스팩 짜장맛 4개에 12,000원, 비비고 소고기 듬뿍 뭇국 500g은 4,530원, 더미식 오징어 컵라면 6개는 14,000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베스트 어워즈 스낵과 간식인데요. 투데이넛 너트 한줌 프리미엄 믹스넛 50개는 34,900원으로 할인 행사하고요. 콘프로스트 시리얼 1320g짜리 하나는 8,780원, 이클립스 페퍼민트향 캔디 6개는 12,240원, 하리보 골드베렌 젤리 93개 한 통은 11,810원, 천하장사 오리지널 간식 소시지 11,140원, 하리보 스타믹스 젤리 40개 한 통은 11,480원입니다. 오리온 와우스낵 선물 세트 16팩으로 포카칩, 꼬북칩, 오감자, 돌아온 썬칩까지 각각 4봉씩 16팩 10,320원이고요. 햇님마을 국산 100% 깨가 쏟아지는 우리집 볶음 참깨 105g 한 통은 7,980원입니다. 콘프로스트 시리얼 1.32kg 2개는 16,800원이고요. 투데이넛 구운 아몬드 300g은 6,980원, 켈로그 에너지바 K 크런치넛 2개는 14,460원, 오뚜기 옛날 볶음 참깨 200g은 5,630원입니다. 이클립스 페퍼민트 향 5개는 8,700원이고요. 초코송이 오리온 딸기 6개 5,800원, 먹어본 꾸이 한 통 어포스낵 150g은 4,920원, 마이구미 포도제로 슈가 6개는 6,700원이고요. 오리온 졸음 싹다 깨껌 하나는 3,200원, 진주햄 천하스틱 오리지널 2개는 11,390원, 먹어본 호두정과 250g은 8,010원, 먹어본 믹스 땅콩 100g은 1,900원, 맛땅콩 100g은 2,110원입니다. 다음은 장, 오일, 조미료 할인식품입니다. 오뚜기 양조식초 1.8리터 2개 5,140원이고요. 마이노멀 알룰로스 485g짜리 8,900원, 아몰리바 포마스 올리브오일 1리터는 13,590원이고요. 청정원 순창 100% 현미 태양초 찰고추장 2kg는 9,320원, 베대감 국산 고소한 미숫가루 1kg는 11,800원이고요. 오뚜기 옛날 참기름 500ml 한 통은 6,960원, 청정원 셰프의 치킨 스톡 340g은 6,450원, 오뚜기 토마토 케찹 800g은 3,950원, 청정원 순창 양념 듬뿍 쌈장 500g 2개는 4,900원, 오뚜기 고소한 골드 마요네즈 800g은 5,900원, 청정원 두 번 달여 더 진한 진간장 1.7리터는 5,330원이고요. 오뚜기 순후추 100g은 5,700원입니다. 청정원 프리미엄 굴소스 500g 4,300원이고요. 칠갑농산 면 비빔장 2kg는 10,200원, 청정원 구운 마늘과 양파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600g 2개는 8,980원, 불닭소스 200g 2개는 5,210원, 사조 참치액 900g은 6,100원, 청정원 맛술 830ml 2개는 6,540원으로 할인 행사하고요. 해표 식용유 1.8리터는 6,000원 되겠습니다.
햇님마을 양념이 잘 어우러지는 국산 고춧가루 보통 매운맛으로 110g 6,900원이고요. 맛선생 멸치 디포리 국물내기 한 알 한 봉에 7,520원, 청정원 순창 초고추장 1kg 2개는 6,600원입니다. 해표 까놀라유 900ml는 4,610원이고요. 오뚜기 부침가루 1kg는 2,980원, 미원 맛소금 500g은 2,520원, 청정원 순창 저당 현미고추장 500g은 9,900원이고요. 오뚜기 메밀소바 장국 소스 360ml 2개는 5,660원, 청정원 프리미엄 굴소스 500g 2개는 7,600원, 해표 포도씨유 900ml는 6,780원, 배대감 저당 저칼로리 알룰로스 오리지널은 1.32kg 13,000원, 청정원 참깨 흑임자 드레싱 300g 2개는 7,100원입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쿠팡 베스트어즈 할인식품으로 준비된 장 오일 조미료는 쿠팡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음은 음료입니다. 아카페라 심플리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무라멜 400ml짜리 20개 한 박스는 23,740원이고요. 블루 다이아몬드 아몬드 브리즈 오리지널 190ml짜리 24개는 16,120원, 연세두유 뼈를 생각한 고칼슘 검은콩 190ml 24개는 10,760원, 48개는 20,490원이고요. 아카페라 심플리 디카페인 로어 슈거 라떼 무라멜로 400ml 20개는 29,900원입니다. 식품뿐 아니라 패션부터 뷰티, 건강식품, 그리고 생활용품, 가전, 반려동물 용품까지 카테고리별로 베스트어즈 할인 행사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쿠팡 앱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쿠팡 베스트어즈 식품, 합리적인 가격에 꼭 챙겨야 될 필수 식품들로 쿠팡에서 많이 구매한 제품들인데요. 이번 할인 행사 놓치지 마시고 알뜰 장보기 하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알뜰 구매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